오늘 하나님 말씀 리빌더 구국기도의 16일차 말씀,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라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원하셨습니다. 바벨론을 무너뜨린 그 페르시아, 메대와 바사 연합군의 이 다리오 왕도, 이 페르시아의 다리오도 다니엘을 구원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구원하셨습니다. 다니엘의 믿음을 보시고 다니엘을 구원하셨어요. 오늘 다리오는 다니엘에게 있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는 다리오를 통해 다니엘에게 있는 그 믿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20절이죠. 다리오가 다니엘이 살아있음을 보고 하나님이 다니엘을 구원하셨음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 사자들에게서 너를 능히 구원하셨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그 다니엘의 믿음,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다리오가 다니엘을 끝까지 구원하고자 노력합니다. 사람이 사람을 구원하고자 있는 힘과 모든 수고를 다 내어놓습니다. 그러나 결코 다리오, 이 세상의 왕, 이 세상에서 모든 권세와 부귀와 존귀와 사람 중에 가장 영광스러운 그 왕도 결코 다니엘을 구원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구원이 어디서 올까? 이 사람에게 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한국교회가, 우리 가정이, 이 민족이 사람에게서 구원을 찾고 있다면 절대 우리는 구원을 얻지 못한다는 겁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주님으로부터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 구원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특별히 다니엘서에는 아람어로 써져 있는데 이게 세자부라는 단어입니다. 이 구원하다, 이 세자부라는 단어는 다니엘서에만 기록된 이 단어예요. 다니엘서 6장에서 다리오가 다니엘을 구하려고 할 때, 구원하려고 할 때 이 세자부라는 단어가 써집니다. 특별히 오늘 14절, 16절 말씀이죠. 왕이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까지 이르렀더라. 이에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때 쓰이는 단어가 이 아람어 세자부라는 단어입니다. 이 세자부라는 단어는 어떤 뜻이냐면 이 피할 길을 준다라는 단어예요. 피할 길, 피할 길을 낸다, 피할 길을 준다라는 단어의 뜻의 구원입니다. 누가 다니엘의 삶에, 사자굴에 있는 다니엘에게 누가 피할 길을 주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 거예요. 세 친구에게 피할 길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믿음의 주님이 믿음의 자녀들에게 피할 길을 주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는 겁니다. 이들에게는 동일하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고요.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이들에게 구원, 주님의 피할 길을 주신 거죠. 하나님은 이처럼 예수님만을 구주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도 피할 길을 주십니다. 그 구원받은 자들은 이 땅에서도 환난 가운데 사자굴에서도 주님의 구원의 손이 그들에게 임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 그것을 또한 우리가 마음으로 믿게 되는 겁니다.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믿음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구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오늘 다니엘서는 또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어요. 우리 23절입니다. 왕이 심히 기뻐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도 살 수 있었던 것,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 사람 그 어떤 왕도 구할 수 없는, 이 다리오마저도 구할 수 없는 다니엘을 구원했던 것, 이는 다니엘이 하나님만 믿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위기에 빠져 있습니까? 이 민족교회가 정말 이 비통함에 위기에 빠져 있을 때 우리가 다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해야 됩니다. 다른 것을 구할 것이 아니라, 어떤 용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어떠한 이런 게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오직 예수만 다시 바라보는 그 믿음이 우리를 구원할 줄 믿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 민족은 지금 피할 길이 필요합니다. 사자굴에 갇힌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이에요. 이 사자굴에 갇히게 된 다니엘은 죄가 없었습니다. 무흠했어요. 이 바사와 메대의 법령, 이 페르시아 법령 가운데 다니엘을 구속할 수 있는 법령은 하나도 없었어요. 그는 충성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신실했고 사람들 앞에도 신실했던 자입니다. 그런 다니엘이 그에게 죄를 발견하지 못하자 이 바벨론의 페르시아의 지혜자들이 꾀를 내죠. 모략을 냅니다. 마치 스가랴서의 사단이 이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스룹바벨을 참소하는 것 같은 이 사단의 참소, 세상의 공격이 다니엘에게 향하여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분명한 이 세상의 공격이 있습니다. 이 교회를 향한 핍박이 있고요. 신실한 주님의 그 순교자들, 그 하나님의 남은 자들을 향한 이 사단의 참소와 세상의 공격이 다니엘을 향한 공격처럼 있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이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어떠한 이 세상의 율례와 법도로서 우리가 공격을 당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 교회가 끝까지 그 믿음을 붙들고 있을 때 반드시 세상과 사탄은 참소하는 자로서 그 믿음을 꺾는 것으로 우리에게 공격으로 다가온다는 거죠. 그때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믿을 때, 나의 하나님, 그 성경의 하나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피할 길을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성경에서는 이 구원이라는 단어가 여러 단어로 쓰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다 구원인데 성경에서는 이 구원을 나타내는 단어, 히브리어가 여러 단어가 쓰여요. 특별히 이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할 때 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세자부, 다니엘서에 거의 7번 나와 있는 구원이라는 단어가 세자부란 단어인데 한 번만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했을 때 다른 단어가 쓰입니다. 말라트라고 하는 다른 히브리어가 한 번 쓰이는데 그게 다니엘서 12장이에요. 다니엘서 12장 전까지는 다 피할 길, 이 땅에서의 피할 길, 사자의 입에서부터의 피할 길, 불 속에서의 피할 길이라고 하는 그런 세자부라는 단어가 쓰이는데 다니엘서 12장에서만 말라트라는 단어가 쓰입니다. 이 말라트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냐면 다니엘서 12장 1절이에요. 그때 내 민족을 호위하는 큰 군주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 내 백성 중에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그 환난 가운데 마지막 날에 구원을 받게 된다. 그때 이 말라트가 쓰입니다. 땅의 티끌 가운데 있는 자 중에 많은 사람이 깨어 영생을 받는 자도 있겠고 수치를 당하여서 영원히 부끄러움을 당할 자도 있을 것이다. 많은 자들이 이제 마지막 날에 깨어나게 되는 거죠. 부활의 옷을 입게 됐을 때 영생을 얻는 자가 있고 영벌을 받을 자가 있는 겁니다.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에게는 구원이 없게 되는 거죠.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다. 이게 디카이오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그리스도의 공의입니다. 하나님의 그 미슈파트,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예요. 그런즉 다니엘서도 이 구원, 주님의 구원받는 자는 결국 그리스도의 공의, 예수 그리스도께로 많은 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게 된다는 겁니다.
주님의 그 영광 안에 우리가 거하게 되는 거죠. 예수님만 붙든 자들, 예수님만 믿는 자들, 그 예수님만 믿는 자가 구원을 얻게 되는 거죠. 그 말라트의 마지막 때에서도 환난 가운데 건져지는 구원이 임하는 겁니다. 이 말라트는 또한 사무엘상 22장 1절에 보면 도망하다라는 단어로 또 동일하게 쓰이는데 이 다윗에게 이 단어가 쓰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에게 쓰이는 이 구원이 이 말라트라는 단어인데 사무엘상 22장 1절이죠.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 가량이었다. 환난 받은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다윗에게 피해 있는 거죠. 이 다윗은 아둘람 굴로 도망하는 겁니다. 이때 이 도망하다가 이 말라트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윗, 다니엘처럼 이 다윗에게도 구원의 길을 내신 겁니다. 그에게 이 땅에서의 사울의 압제로부터, 사단의 참소로부터 도망갈 수 있는 피할 길, 생명의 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다윗에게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동일하게 우리의 피할 길, 도망할 길, 구원의 길을 내어 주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길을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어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 믿음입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내어 주셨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이 구원받은 백성들에게는 구원받은 백성들에게 심령 가운데 있는 믿음인 거죠. 이처럼 하나님이 구원하신 백성, 남은 자죠. 환난 가운데 피할 길을 내주시고 환난 가운데 도망할 수 있는 길을 내어주신 이 백성은 형통한 백성입니다. 구원받은 백성은 형통한 백성이에요. 이 형통한 자라고 하는 것이 찰나인데 오늘 다니엘에게 이 성경은 형통한 자다라고 얘기합니다. 그 사자굴에 또 던져졌었고 포로의 신분으로 바벨론에 잡혀왔고 고아죠. 다니엘이 지금으로 치면 조선으로 치면 내시였을 거야. 바벨론의 환관이었기 때문에 그의 자녀에 대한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이 다니엘에게 분명히 이가 형통한 자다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오늘 6장 28절이죠. 다리오 시대와 바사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의 삶이 형통한 인생, 구원받은 백성의 그 형통한 인생이 다니엘의 인생이었고 구원받은 자로서 형통한 인생이 다윗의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이 형통한 자라고 하는 단어, 이 찰라흐는 이 지금 다니엘에게 형통하였더라 했때 이 찰라흐가 쓰이는데, 이 요셉이 형통하였더라라고 했을 때 동일한 단어 이 찰라흐가 쓰여요. 창세기 39장 2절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가 구원 얻은 주의 백성이 된 거죠. 이게 또한 찰나입니다. 누가 봐도 요셉은 사실은 형통한 자라고 지금 생각할 수 없어요. 보디발의 집에 팔려왔습니다. 노예예요. 종입니다. 아버지와도 단절됐고 형들에게 버림받았어요. 마치 아둘람굴에 지금 잡혀있는 환난받은 자 다윗처럼 아내에게도 버림받고 사위의 장인에게도 지금 쫓기게 되고 누구도 다윗의 편이 유력한 자가 없는 그러한 상황의 다윗인데 하나님께서 그를 형통한 자다. 그는 구원받은 백성이다. 내가 그에게 피할 길을 줬다라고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는 구원받은 백성이요 형통한 자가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그 믿음이 있었어요. 요셉에게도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죠. 이 요셉이 39장 3절이죠. 창세기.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함으로 그가 형통했다. 오늘 다리오가 다니엘을 보고 고백했던 것과 똑같은 고백을 보디발이 하는 겁니다. 이 세상이 아는 거예요. 정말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형통, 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 구원, 인간의 그 누구도, 보디발도 느부갓네살도 다니엘도 구원할 수 없는 그 구원의 능력이 여호와께만 있다. 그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자가 구원받은 백성이요 형통한 자다. 모두가 그 주님의 그 빛을 보고 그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저는 오늘 교회가 다시 이 믿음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지탄을 받고 힘을 잃어버린 이유, 그리스도를 놓쳐버렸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형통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사람에게 구원을 기대기 때문입니다. 숫자의 구원을 기대기 때문이에요. 광장에 몰려가서 구원을 바라기 때문에 여호와의 형통이 끊어진 겁니다. 더 이상 주님의 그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흘러가지가 않는 거예요. 우리 다시 그렇다면 점검해야 될 것이, 우리가 지금 주님 앞에 형통한 인생인가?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가? 그것을 바로 점검해야 된다는 거죠. 믿음을 다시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때 이 동일한 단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가 형통했다. 이 보디발이 요셉을 보고 고백했고 다리오가 다니엘을 보고 형통한 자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사무엘상 16장 12절 13절에 보면 다윗도 형통한 인생이 되는데 사무엘상 16장 12절 13절에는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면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는지라. 사무엘이 기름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니 사무엘이 떠나 라마로 가니라. 그날 이후로, 이 기름 부음 받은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크게 감동되었다. 이때 감동되었다라는 단어가 형통이라는 단어, 동일한 찰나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가 형통한 자라는 거예요. 성령으로 충만한 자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형통한 자인 겁니다. 그 기름 부음 받은, 그 고갈된 기름을 채워지는 자가 하나님의 형통함을 입은 자고 그가 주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이 다윗에게 임했던 그 형통, 다윗에게 기름 부어졌던 하나님의 영으로 그가 감동되어졌던 것과 같이 성령 충만함이 회복돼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것을 위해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다시 우리의 이 성령 충만함, 성령 충만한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그래서 끊어진 이 형통에 다시 주님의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가 복된 인생이 되고 형통한 인생이 되고 구원받은 인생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주님의 백성들, 이 민족 교회를 주님 다시 형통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기도가 오늘 우리의 또한 교회의 이 환난의 때, 애통하는 때의 기도가 되어야 함을 우리가 믿습니다. 그때 이처럼 형통한 인생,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이 피할 길을 내어주신 백성에게는 주님께서 기쁨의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예요. 환난 날에 기쁨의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입은 자들은 더 기쁨에 거하게 되고요. 애통하는 자들은 더 빼앗겨서 애통하게 됩니다. 우리는 기쁨에 기쁨이 더해지는 자가 돼야 해요. 이사야 12장 1절부터 3절은 이 형통한 자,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쁨의 은혜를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이사야 12장 1절부터 3절이에요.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고 나의 노래시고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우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생명의 물을 길러내는 교회가 되고 주님의 백성이 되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이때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라고 이사야가 고백한 이 구원은 또 하나의 다른 단어 히브리어 예슈아를 씁니다. 구약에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 되는 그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쁨을 지금 이사야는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오직 우리에게 구원을 주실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겁니다. 구원의 기쁜 그 우물, 그리스도의 생명샘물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나오는 터져나오는 생명샘 물을 마시지 않는 자는 형통할 수 없고 피할 수 없고 구원의 샘물을 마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통한 거예요. 그러니까 슬픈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해결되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우리의 구원이신, 우리의 힘이 되시고 노래가 되시고 구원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가 기쁨으로 주님의 생명샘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물을 마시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생명의 샘이 있습니다. 그것을 길러야 돼요. 그때 우리는 기쁨으로, 성령 충만한 그 기쁨으로, 생명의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길러 영생을 얻는 주님의 구원받은 기쁨의 자녀가 될 것임을 소망하고 전 그렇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이 다니엘서가 얘기하는 오늘 다니엘서 6장은 하나님만 구원자시다. 이것을 모든 구약이 계속해서 하나님만 구원이시다. 진정한 구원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라고 증거했던 것을 신약도 동일하게 증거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만 말미암습니다. 이 구원은 믿음으로만 말미암는다는 것은 정말 믿음으로만 말미암아요. 내가 지금 구원을 받았을까? 이거는 믿음이 아닌 겁니다. 100% 확실한 믿음이 필요해요. 주님 때문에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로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나는 구원을 받은 자다 라고 하는 그 확실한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이에요. 생명샘 물의 기쁨에 충만한 자만 누릴 수 있는 그 믿음입니다. 사자굴에 던져져도 주님이 구원해 주시는 다니엘과 같은 믿음이고요. 아둘람 굴에 있어도 주님께서 형통의 피할 길을 내어주시는 다윗이 갖고 있었던 믿음이에요. 오늘 에베소서 2장 1절부터 10절은 이 구원 얻는 믿음, 정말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증거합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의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우리에게 난 것이 아니에요. 우리 행위가 1도 들어갈 여지가 없습니다. 오직 은혜야. 오직 주님께서 우리를 믿음의 길로 이끌어 가시는 거죠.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 행위가 1이라도 들어가면, 우리의 공로가 1이라도 들어가면 우리는 반드시 자랑할 수밖에 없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긍휼밖에 구할 게 없어요. 하나님만 나의 구원이십니다. 나 안에 1도 소망이 없습니다. 이 느부갓네살도 다리오도 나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라고 하는 전적인 주님만 의지하는 그 믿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 가운데 우리가 이제는 성령으로 행하게 되는 겁니다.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한 자가 이제는 주님께서 나에게 예비하신 그 목적대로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것이 주님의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걸어가는 길입니다. 이를 한 번 더 우리가 살펴보면 마지막으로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9절이에요. 믿음으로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 대한 증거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5절부터 9절이에요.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할렐루야. 말세 마지막 때 다니엘 12장에서 동일하게 얘기한 겁니다. 그날 구원을 얻는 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는 겁니다. 다니엘에게 피할 길을 주셨고 다윗에게 도망갈 길을 주셨던 그 보호하심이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어지는 거야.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땅에서도 우리에게 피할 길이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죽어서도 영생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하는 자들은. 그러므로 그러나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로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라. 오늘 다니엘도 시험을 받았어요. 그것은 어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율례와 법도와 어떤 것을 못 지켜서가 아닙니다. 본질적으로 이 세상을 예수를 믿는 자들을 핍박하게 되어 있습니다. 사탄은 그 믿음만을 꺾으려고 하는 거야. 광장으로 나가도 괜찮은데 그 믿음만을 꺾으면 되는 겁니다. 사탄의 세상의 입장에서는. 주님만 구원이시다만 꺾으면 되는 거야. 1%라도 2%라도 0.1%라도 그 믿음 가운데 다른 것을 집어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한 참소들이 다니엘에게 들어갔던 참소였어요. 너가 지금 다니엘이 하나님만 100% 그 믿는 믿음을 참소하는 겁니다. 오히려 사탄이 그렇게 한다는 거죠. 믿는 자들에게. 6절이죠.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그러나 크게 기뻐해라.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기뻐함으로 그 믿음의 확실함을 갖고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그 환난을 오직 믿음으로 통과한 자들, 여러 가지 참소와 세상의 소리 가운데서도 이에 굴하지 않고 오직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종교 통합을 거부하고 세상의 방법과 시스템을 거부하고 세상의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거부한 자들은 마침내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그 은혜의 선언이 베드로를 통해 베드로전서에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은 구원입니다. 믿음 없음의 결국은 사망이야. 오늘 우리에게는 이 두 가지 길이 놓여져 있는 겁니다. 믿음이 없는 길은 영 버리고요. 오직 믿음, 오직 주님을 믿음으로 사는 자는 영혼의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오늘 그 말씀이 우리에게 들렸고 다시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여서 잃어버린 믿음, 나의 공로가 1%라도 들어가는 허탄한 믿음이 아니라 오직 사자굴에서 하나님만 구하는 그 진짜 믿음으로, 불과 같이 연단된 믿음으로 다시 우리가 이 민족 교회가 이 환난의 때에 다시 주님만을 구함으로 다시 살게 되는 구원의 역사가 이 민족 교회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간 우리 선포된 말씀 붙들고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갑시다.